Facial 토너 퐁당. 다공성 파우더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뭉쳐있을 수 있거든요. 잘 이렇게 섞어서 흔들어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
는 이십이 년 칠월 오일까지. 어, 일단 성분이 뭐 정제수, 다마스크 장미꽃수, 프로판다이올, 부틸렌글라이콜, 실리카, 일, 이 헥산다이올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요. 사용 방법은 세안 후에 적당량의 토너를 화장솜에 덜어 피부결을 따라 닦아줍니다. 아마 닦아주는 용도로 토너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하는 것 같습니다. 피지조절, 유분 흡착, 여드름 피부에게 추천하는 토너이네요.
사용하기 전에 파우더를 잘 섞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화장솜, 아, 이렇게 뜯으시면은 이중 실링이 되어 있어요. 이걸 사용하시기 전에는 먼저 충분히 적셔주시고 피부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주세요. 이렇게 아침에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. 향은 되게 순한 향이 나요. 쑥. 그리고 모공이 자주 끼, 모공에 피지가 자주 끼이는 이렇게 코, 그리고 볼 쪽, 그리고 이마 위주로 턱도요. 미세먼지가 많으니까 잘 닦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닦았는데 굉장히 더러워졌어요.
토너를, 토너로 한번 닦아낼게요. 이렇게 파우더가 들어있어서 사용하시기 전에 한번 흔들어 주셔야 돼요.
에다가
미세먼지가 많은 요즘 이렇게 피지 흡착 토너로 한번 닦아줄 것 같아요. 여름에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세안을 어제 잘했나봐요. 이렇게 한번 닦아내고, 그리고 평소 사용하시는 스킨, 알코올 성분 없는 스킨으로 실스킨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